여러분은 잣하면 무엇이 먼저 떠오르시나요? 고소한 잣죽? 아니면 전통 혼례에 쓰이던 잣술? 작고 하얀 잣은 우리가 흔히 견과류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소나무 열매 속에 숨어있는 아주 특별한 씨앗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잘 알지 못했던 잣의 비밀, 그리고 그 안에 담긴 진실과 숨겨진 이야기들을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1. 잣은 견과류가 아니다. 많은 사람들이 잣을 견과류라 부르지만 식물학적으로는 견과류가 아닌 씨앗입니다. 호두나 아몬드처럼 과육 속에 들어있는 게 아니라 소나무 솔방울 안에 단단히 보호된 씨앗이죠. 즉, 잣은 소나무가 후손을 퍼뜨리기 위해 만든 유전자의 결정체이자 인간이 자연에서 어렵게 얻은 선물이었습니다. 2. 잣을 얻는 과정의 비밀. 잣을 수확하는 건 단순히 솔방울을 따는 일이 아닙니다. 가을에 솔방울을 따서 햇볕에 말리고 다시 불에 쬐어야 비로소 열매가 벌어지며 안에 든 잣이 나오죠. 그런데 한 그루의 소나무에서 얻을 수 있는 잣의 양은 극히 적습니다. 보통 15년 이상 된 나무에서 겨우 채취할 수 있고 한 해에 열매가 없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옛사람들은 잣을 귀한 씨앗이라 불렀습니다. 3. 한국 잣의 특별함. 세계적으로 잣은 여러 지역에서 생산되지만 한국 잣은 크기가 작고 맛이 고소하며 기름이 적당히 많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조선시대 문헌에는 이미 잣은 궁중 진상품으로 기록되어 있었고 특히 평안도와 강원도의 잣이 최고로 여겨졌습니다. 실제로 조선왕조실록에는 임금님이 여름철에 더위를 이기시려고 잣죽을 드셨다는 기록도 남아 있습니다. 4. 잣과 약용 효과. 민간의 믿음. 옛사람들은 잣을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약재로도 여겼습니다. 동의보감에는 잣은 폐를 윤택하게 하고 오랫동안 먹으면 피부가 고와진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기름이 풍부해서 뇌를 맑게 하고 장수에 도움이 된다고도 했습니다. 실제로 잣에는 불포화지방산, 비타민 E, 아르기닌 등이 풍부해 현대 영양학적으로도 혈관 건강과 피부 노화 방지에 좋습니다. 하지만 흔히 알려지지 않은 사실은 잣을 많이 먹으면 잣 입맛 증후군이라는 특이한 현상이 생길 수 있다는 것. 며칠 동안 혀끝이 금속 맛처럼 느껴지는 현상인데 일부 품종의 잣에서만 나타나는 드문 현상입니다. 5. 잣과 전통 음식의 관계. 한국에서 잣은 고급 요리에 쓰이는 장식재였습니다. 떡 위에 고명으로 올리거나 국이나 죽에 띄어 귀함을 더했죠. 특히 혼례 때 나누는 잣술은 부부의 화합과 번영을 기원하는 의미가 있었습니다. 조선시대 양반가에서는 손님 접대에 잣죽을 내는 것이 최고의 예우였습니다. 흥미로운 건 같은 소나무 문화권인 중국과 일본에서는 잣을 이렇게 귀하게 여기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한국 고유의 식문화라 할 수 있죠. 6. 잣과 종교적 상징. 불교에서 소나무는 청정함과 장수를 상징했고 그 열매인 잣 역시 깨끗한 마음과 오래 사는 삶을 의미했습니다.
그래서 사찰 음식에는 잣이 자주 등장합니다. 잣죽은 수행자의 속을 편안하게 하고 잣기름은 등불의 불을 밝히는 데도 사용되었습니다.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영적 의미까지 담겼던 셈이죠. 7. 세계 속의 잣 이야기. 지중해 지역에서는 잣을 피뇨리라 부르며 바질과 함께 갈아 만든 페스토 소스의 핵심 재료입니다. 고대 로마인들은 잣을 사랑의 씨앗이라 불렀고 정력을 북돋는 음식으로 여겼습니다. 중세 유럽에서는 귀족들이 사치품처럼 먹었고 당시에도 작고 귀한 씨앗이란 이미지가 강했습니다. 재미있는 건 한국처럼 죽이나 술에 잣을 넣는 문화는 드물다는 점. 세계 어디에도 없는 독특한 조리법이라는 거죠. 8. 잣의 경제적 가치와 숨겨진 문제. 오늘날 잣은 세계적으로 고가 견과류에 속합니다. 특히 한국산 잣은 중국산보다 두세 배 비싸며 그만큼 품질이 우수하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하지만 이면에는 잣 채취 노동의 위험성도 존재합니다. 산에서 높은 소나무에 올라가 솔방울을 따는 작업은 생명을 걸어야 할 만큼 위험했습니다. 그래서 잣 농가는 잣을 얻는 건 금보다 어렵다는 말을 남겼습니다. 오늘은 잣이라는 작은 씨앗 속에 담긴 놀라운 이야기를 살펴봤습니다. 우리가 평소 무심코 먹었던 잣죽 한 숟가락 속에는 수백 년의 역사와 사람들의 정성, 그리고 자연의 비밀이 녹아 있었습니다. 다음에도 이렇게 작지만 깊은 의미가 있는 음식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